안녕하세요. 윤철중사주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낙연 후보에 대해서 한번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함으로써 이낙연 후보의 입지는 더욱 견고해졌고요. 민주당의 종로에서 승리함으로써 이제 이낙연 후보가 대선에 한 발짝 다가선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낙연 후보에 대해서 일단 관상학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낙연 후보는 상관이 넓고 중간도 넓으며 하관도 아주 넓어서 지도자의 성격과 군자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. 중간의 코 또한 널찍하게 퍼져 있어서 엄청난 관의 기운이 들어있는 인물이라 하겠습니다. 또한 코의 윤곽선이 내려오는 선이 입이 더 크기 때문에 인물 하관에서는 큰 군자의 상이 나오는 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생년월일을 따져보았을 때 대선이 치러지는 이천이십이 년에 민주당과 이낙연 후보의 운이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라 아주 크게 발전하는 시기와 같이 맞물려져서 이낙연 후보가 당선이 되는 크나큰 영광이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낙연 후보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큰 관운과 재운과 명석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당선이 되리라고 확신되는 사주팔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윤철중사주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